는 하면 안 되는 것. 안 돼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Oh my God!
일, 이, 삼, 사, 오. 오, 잘 된다. 일, 이, 삼, 사, 오!
갑니다. 함께하는 단체 포즈를 한번 마무리 지어볼까요?
Yes.
자, 해봅시다. 오, 육, 칠, 팔.
아, 아, 비켜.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눌러주세요.
띡. 띡. 집어쳐.
여러분 마음껏 눌러주세요. 해주세요. 자, 눌러주세요.
안 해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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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버튼 베이비는 그만하도록. 자, 우리 그러면
자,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메리 크리스마스!
누나, 누나, 네. 누나.
뭐야? 뭐야?
잠깐만. 네, 내가 봤을 때 저쪽도 히히히 하나 너너너 이런 거죠.
누나, 일어나. 아침이야. 누나, 일어나. 아침이야. 지금 안 일어나면 뽀뽀해버린다.
아야, 빨리 일어나라. 해 떴다. 빨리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어떡하라고.
안 일어나면 어쩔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혼낸다. 혼낸다.
정국이가 팬들의 알람 또 한번.
오.
마. 일어나라. 아침이다. 마! 마! 아, 상남자.
상남자. 마, 일어나라.
호박.
요. 아미 일어나 아침이야. 지금 안 일어나면 혼난다. 지금 안 일어나면 혼난다.
얼마나 하기 싫을까?
아우 좋아. 아, 지금 안 일어나면
아? 지금 안 일어나면
잠깐 쉬었다 혼난다.
떼지 않다. 떼지 않다.
잘 봤습니다.
순이라고 트로트벌. Everybody say no. 저는 나중이란 말로는 안 돼.
이제 까먹는 거야. 이제 점점 점점 이제 표출하기 시작했어요. 카메라 앞에서 이제 팬들도 아, 아시게 되겠죠.
위롤 Everybody say no. 지금이 아니면 안 돼.
뭐라고?
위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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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say no.
안녕하세요. 빨개를 가라고. 떠나면은 사라져.
근데 춤을 모르지? 내가 소개를 했다고.
나도 소개를 했다고.
이제 시작하자. 엄청 빨라.
실패. 정답은 틀렸습니다.
음악 나왔다.
I'm sick of being alone.
아, 안 돼.
뭐 호비 형 무슨 음으로 했지? 이상한 노래 부르던데 말도 안 되는 노래 부르더라고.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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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 정국아. 그래. <laughs> 니 왜 그러노? 니 요즘 왜 그러노?
와, 더럽나.
<laughs>
어, 어.
잘 자라
어.
아, 팬들, 아, 사랑, 팬분들 사랑한대.
뭐라, 뭐야? 뭐라고요?
이번 중계방송 어땠어요?
저요? 재밌었습니다.
좀 좋았나?
예.
그래.
예.
다음에 열심히 활동하자.
알겠습니다.
그래, 고생 많으셨고요.
예.
진기의 방탄 화이팅 알았나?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진기의 방탄 화이팅 알았나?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기의 방탄 화이팅! <laughs>
잘 자라 우리 아가 누가 뒷동산에
아드레날린 하도 난 얼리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란색만이 육감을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리기야.
네.
나도 할래. 이천십오 년에도 항상 어, 어, 못했던 일 어, 이천십오 년에는 꼭 해냈으면 좋겠고요.
네.
어, 즐거운 일, 행복한 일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뽀뽀 한번 해주세요.
네, 건강하시고요. 아프지 말고. 뽀뽀요?
네, 뭐.
정국 씨.
야, 신하야, 니 내랑 사귈래?
방수래요.